다들 이제 주택 투자에 관심이 많으신데 저는 이제 뭐 토지 공장도 투자를 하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위치 중에 하나, 예, 그 중에서 이제 제일 괜찮은 위치 중에 하나를 얘기하는 게 세종 포천 고속도로, 이거를 이제 뭐 제2경부 고속도로라고 부르기도 하죠. 이게 지금 세종 포천 고속도로가 지금 1단계가 개통이 됐고요. 이제 내년 이제 25년이니까 뭐 26년 말이나 뭐 조금 미뤄지면 27년 초라도 개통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인터넷에 세종 포천 고속도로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은 지금 뭐 고속도로 이용기 해가지고 막 이것저것 많이 나오거든요. 자, 그럼 네이버 지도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저도 이제 세종 포천 고속도로를 이용을 꽤 했지만은 이게 원래 구리포천이었다가 최근에 이 강동구, 하남시, 광주, 용인, 안성까지 일부 개통이 됐고, 밑에 이제 지적편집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아래쪽 천안, 세종 이렇게 이어지는 도로입니다. 이게 그럼 왜 좋냐? 자, 제가 이제 다음 주쯤에도 이제 안성 같은 데 좀 임장 좀 가거든요. 근데 이게 특히 안성에서 서울 가기 되게 애매해요. 그러면은 이게 뭐가 있냐면요, 되게 이 경부와 오른쪽 중부 쪽 사이에 이 애매한 쪽 있죠. 뭐 이동원삼, 고산보개, 뭐 대덕 이쪽에서 가려면은 경부 가기도 멀고 중부 가기도 멀었거든요. 이 중간에 관통하는 거고, 첫 번째. 두 번째, 이쪽 하남 쪽 이쪽이 교통난이 어마무시합니다. 근데 이게 뚫려가지고 일부 이 교통들이 다 이쪽으로 많이 분산이 됐어요. 그래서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는 덜 막히거든요. 왜냐면 이게 진짜 이 하남에서 이쪽 지나가는 구간이 진짜 만성 교통 체증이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가끔 세종포천을 좀 타거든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세종포천 라인 쪽에 저는 개인적으로 제 땅이 있으니까 그래서 궁금해서 주기적으로 좀 타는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근데 이게 진짜 저는 혁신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정말 이 교통 분산이 이쪽으로 많이 됐어요. 그래서 이걸 언제 느끼냐면은 출퇴근 시간에 많이 느낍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뭐가 생기죠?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위쪽에 IC를 보시면은 여기 이쪽에 북용인 IC가 있죠. 근데 이 원삼면 독선리 이쪽에 보시면은 지적편집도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 남용인 IC가 생기거든요. 이게 중간에 이제 계획이 바뀌어서 올해 말쯤 개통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뭐예요? SK 하이닉스. 네, 우리나라는 반도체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왼쪽에 뭐 있어요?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 여기는 삼성입니다. 자, 그러면 이 도로가 생기면서 물류가 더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쪽이 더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자, 이쪽 가면 뭐가 있어요? 고삼 하이패스. 그래서 고삼 휴게소가 우리나라에서 규모로 치면은 2등 정도로 해서 바뀐대요. 엄청 크게 생긴대요. 1등이 저기 그 서해안에 그 행담도 여기가 제일 크대요. 예, 여기가 제일 크고, 자, 2등이 이제 고삼 원삼, 이제 원삼 저수지라고 하더라고요. 고삼 호수 쪽인데 이제 여기가 안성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조금 더 사람들이 많이 방문할 수 있게 어떻게 좀 많이 바꾼다고 해요. 그래서 안성 같은 경우에도 그냥 지적 편집도만 보더라도 여기가 의외로 산업단지들이 꽤 있어요. 여기 보시면 오산업, 뭐 여기도 공업지역 산업단지, 뭐 마산 이산업단지, 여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 도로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고속도로가 물류가 혁신적으로 더 바뀌겠죠. 그래서 원래는 여기서 남안성 IC를 타서 이게 평택 제천고속도로거든요. 이걸로 경부나 중부로 갈아탔다면은 이 물류가 서울까지 가기에 이 세종포천 고속도로를 타면서 더 위로 쭉쭉 올라가면서 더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물류가 엄청 좋아지니까 확실히 이 도로 하나만으로도 더 활성화가 되는 거죠. 지금 확실히 세종포천 고속도로를 타보시잖아요. 저도 이제 자주 타지만은 생각했던 것보다는 막 압도적으로 갑자기 막 쏠리거나 이러진 않아요. 아직은 조금 한가한 편이거든요. 근데 조금씩 시간이 지나서 이게 사람들이 타면은 좋다는 걸 알게 되면 이런 IC 근처에는 더 많은 공장들, 산업단지가 들어올 겁니다. 실제로 안성맞춤 IC 여기 앞에 동신이 있죠. 여기. 자, 이쪽에 동신 일반 산업단지 발표 났어요. 네. 그러면은 이쪽이 산업단지가 더 되면은 어때요? 초대박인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미개통 구간 있죠? 이 아래쪽. 여기 서운면까지 안성이거든요. 안성, 천안, 세종 이쪽 라인에 인터체인지 인근에 토지를 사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토지에 대해서 너무 잘 모르신다 그러면은 지적 편집도를 보시고요. 이제 안성 같은 경우에는 좀 계획관리가 적긴 하지만은 이 핑크색이 계획관리거든요. 계획관리 지역, 도로에 물린 계획관리 지역 토지를 사면은 최소한 토지로 인해서 크게 물릴 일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네. 그러니까 토지를 이제 정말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땅 부자가 많지만은 정말 땅으로 인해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진짜 시간이 지나서 이 경부축과 중부축 가운데에 있는 이 세종 포천 고속도로가 저는 정말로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제 이게 2년 남았거든요. 완전 개통까지. 그래서 저는 2년 안에, 네, 2년 안에 정말 크게 먹을 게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경매에 인터체인지 인근 그리고 인터체인지 예정지 인근에 경매 물건이 정말 자주 나옵니다. 생각 이상으로 자주 나와요. 네. 내 금액에 맞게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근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임장을 가봐야죠. 토지는 아파트처럼 뭐 이렇게 뭐 정형화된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용도, 입지, 도로, 그 다음에 똑같은 안성이어도 고삼, 양성, 삼죽, 죽산, 여기 오른쪽에 일죽, 아래쪽에 서운, 밀양, 금광 다 다릅니다. 이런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현장을 가봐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쪽 안성에서도 용인 원삼면이랑 붙은 안성이 있고요. 이쪽 아래 천안 입장면이랑 붙은 안성이 있습니다. 이런 차이점이 안성만 해도 이렇게 많죠. 그러면 안성 옆에 뭐 있어요? 평택, 화성, 그 다음에 화성 위에 올라가면 뭐 김포, 파주, 양주, 포천, 뭐 남양주, 광주, 용인 처인구, 뭐 이 정도? 이렇게 공장 많이 있는 지역들, 이런 거는 내가 많이 돌아다녀 봐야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냥 정 모르시겠으면은 일단 가서 부동산 예약해서 가서 물어보세요. 그냥 그게 더 많은 공부가 돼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제 유튜브 영상 몇 개 본다고 해서 실력이 느는 게 아니에요. 내가 운전을 하면서 아, 여기는 왜 개발이 안 돼 있지? 여기는 왜 개발이 돼 있지? 이런 거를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부동산 가서 사장님한테 물어보고 뭐 계획관리가 뭔지, 생산관리가 뭔지, 자연녹지가 뭔지, 생산녹지가 뭔지, 보존녹지가 뭔지, 보존관리가 뭔지, 1종이 뭔지, 2종이 뭔지, 3종이 뭔지, 준주거, 공업지역, 상업지역 이게 뭔지 이런 것도 공부 좀 해가서 아시면 더 좋겠죠. 예. 그러니까 제가 막 거의 1년에 막 거의 한 4만 킬로 내외로 운전을 하지만은 이것도 저는 어느 정도 이유가 있죠. 왜냐면은 현장을 안 가면요, 감이 안 잡혀요, 감이. 그래서 일부러 저도 피곤하지만은 일부러 가는 거예요. 왜? 나중에 저 크게 물리기 싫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인터체인지 인근 위주로 투자를 많이 합니다. 이게 물릴 수 있을까요? 네. 오르면 오르지 물리기 힘든 구조입니다. 내가 용도랑 입지만 제대로 알면요. 그래서 이런 토지, 우리나라의 땅 부자 더 많이 생길 거예요. 네. 더 많이 생길 거고 실제로 이런데 원삼면 같은데 보상받으신 분들 보상가 장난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읍면 단위를 그냥 안 보지 마시고 오히려 막 다들 뭐 이제 아파트만 보니까 뭐 옆에 동탄이 뜬다 해서 동탄 쪽을 보시는데 실제로 동탄에서 아파트로 돈 버신 분이 돈 번 분들이 아니고요. 이 동탄이 옛날에 동탄면에 있을 때 경부고속도로 지나갈 때 아무것도 없을 때, 자, 여기가 지금 나오는지 모르겠지만은 여기가 최근에 지하가 돼가지고 이게 비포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지금 2019년이네. 옛날부터 여기 맨날 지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뭐 다음 지도 나올지 모르겠네요. 제가 이런 거를 진짜 계속 보는 게 계속 비교를 하는 거예요. 내가 돈을 더 벌려면 어떡하지? 진짜 남들보다 조금은 더 확실하게 벌려면 어떡하지? 이 생각만 하고 살거든요, 제가. 다음 지도는 2008년까지 나와요. 그럼 이제 이런 2010년 나오네요. 이게 뭐예요? 그쵸? 여기 나오네요. 자, 이분들 뭐 하셨을까요? 이때 농사지었겠죠. 이게 불과 언제예요? 15년 전이에요. 15년 전. 여기도 안 나올 것 같고. 여기도 나오네요. 2014년. 자, 그러잖아요. 이게 벌써 10년 전이에요. 10년 전. 그럼 실제로 돈 버신 분은 이거 아파트가 아니고요. 여기서 농사 짓던 분들이 보상가 엄청 받았어요. 네. 그래서 현장을 많이 가보셔야 돼요. 그럼 이런 거 어떻게 알아요? 가서 물어보면 되죠. 네. 그럼 거기 원주민분들이 얘기 다 해준다니까요. 네. 그래서 현장을 가셔라. 모르겠으면은 그냥 뭐 어디 뭐 교육 같은 거 들으시고 경험자 따라 다녀보세요. 그게 큰 돈이 드는 게 아닌데 자꾸 내 생각으로 누구 말에 혹해가지고 땅 사가지고 몇 천만 원, 뭐 정말 크게는 몇 억 같은 금액을, 정말 피 같은 금액을 물리시는 분들이 의외로 정말 많아요. 정말. 그러니까 제가 이제 토지 얘기도 계속 하지만은 이제 제가 세종포천 고속도로 말고도 이제 제가 뭐 수도권 제2외곽순환도로도 얘기도 많이 하지만은 그거는 추후에 또 얘기를 하기로 하고, 그냥 저는 경부랑 중부 정도, 경부보다 못하지만 중부 이상의 효과가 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향후 2년 안에 돈 벌 기회가 더 많으니까 이런 것도 좀 눈여겨보셔서 다들 좀 자산 증식을 많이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현장을 가셔서 이런 걸 좀 느끼고 오세요. 뭐 지방에 있는 분들은 나는 뭐 지방에 있으니까 못 가요 하시는데 여기 여러 번 왔다 가셔서 뭐 기름값이랑 내 뭐 밥 먹는 거랑 해서 500 썼다 칠게요. 예, 쏟아 부어서 한 500 썼는데 내가 여기서 5억 벌 수 있어요. 그럼 가요 안 가요? 네. 그런 생각을 하세요. 당장에 그런 뭐 비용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어떻게든 돈을 벌어서 내가 길거리에 버린 돈의 100배 이상을 벌겠다. 이 정도 마음가짐이라면은 저는 충분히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남들이 좀 힘들어 하시는, 근데 어떻게 보면은 내가 확신만 있으면 돈을 더 벌 수 있는 이런 토지공장 이런 것도 계속 눈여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